주님의 높고 위대하신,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에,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할렐루야! 이 자리에 예수님께서 와 계십니다.
아멘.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너희로 들어가 너로 더불어 먹고 너는 나로 더불어 마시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편히 쉬게 하리라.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자, 얼굴을 보니 성령 충만하시네요. 자, 옆에서 얼굴 보시면서 얼굴을 보니 성령 충만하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제 12월 25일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지 2000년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33년 동안 이 땅에 사시면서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치료하시고 구원시켜 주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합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광야교회에 모여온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왕이면은 이 세상에 살면서 가장 귀한 일을 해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어떤 일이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이겠습니까? 그 귀한 일은 첫 번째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모두 다 광야교회에 나오시고 교회 성전에 나가서 주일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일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목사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에 나가 그 말씀대로 실행에 옮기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실천하는 일이요, 실천하는 일. 네 번째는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중에 가장 귀한 것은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입니다. 이렇게 사신 분은 하나님께서 하늘의 보고와 땅의 기름진 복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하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500여 성도들과 12 제자가 보는 가운데 마지막 유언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멘.
내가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를 너에게 주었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 성경에 보면은 노아의 8 식구가 모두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세상이 모두 다 홍수로 말미암아 다 죽어갈 때 노아의 8 식구만 하나님을 잘 섬겼던 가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8 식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약에 가면은 기생 라합이 그 일가 친척이 모두 다 구원을 받습니다. 신약에 오면은 백부장 고넬료 그 가정과 일가 친척이 모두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은 어떠십니까? 아직 교회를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 모르시는 분은 영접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는 권세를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지난달에 일본 오사카에 갔습니다. 오사카에도 많은 사람들이, 노숙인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한국 목사님이 노숙인 이래 우리 이재민 목사님처럼 훌륭한 일을 하고 계신 분이 계셨어요. 그 오사카에 그 교회를 갔는데 여기보다 더 많은 인원들이 오셨어요. 저는 그래서 그분들에게 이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 일제시대 일정강점기 때 징용으로 끌려간 우리 한국의 젊은이들이 많았습니다. 그때 우리 아버님도 징용으로 끌려가서 3년 동안 그 일본의 탄광에서 일을 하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아버님이 이 탄광에서 일을 하시면서 우리 아들만큼은 꼭 이 한국에 나가서 내가 아들을 가지면은 꼭 공무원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서울에 올라와서 서울시 교육청에 공무원으로 공무원을 지냅니다. 우리 동생은 우리 고향의 면에서 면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의 작은 소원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일본에 있는 그 노신 사람들에게 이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아버님은 이제 징역으로 끌려와서 여러분들 탄광에서 일했지만은 그러나 우리 아버님은 그 탄광을 오고 싶어 했습니다. 그때 나는 어렸기 때문에 아버님을 모시고 일본에 못 왔지만은 나는 일본의 1억 2천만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분들을 예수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을 구원시켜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랬더니 막 박수가 나오더라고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손만 들어보세요 했더니 다 손을 들더라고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를 믿는 자에게는 권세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여러분, 영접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필리핀을 갔어요. 필리핀에 그 교도소를 갔는데 교도소에 사형수들이 많이 있었어요. 여자 사형수가 두 사람이 거기 끼어 있더라고. 그래 노란 옷을 입은 그 사형들에게 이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에게 귀한 선물을 주려고 저 사우스 코리아에서 그 비행기를 타고 여러분들에게 왔습니다. 그러나 이 선물을 받으실 분 두 손 들고 아멘 하셔니까 다 박수를 치면서 두 손 들더라고. 할렐루야.
아멘.
이 선물은 다른 게 아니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죄가 없으신 분인데 저와 여러분의 죄와 허물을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피를 흘려주시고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영원한 천국식으로 살 수 있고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그들이 모두 두 손 들고 눈물을 흘리면서 영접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오른손을 들어주세요. 할렐루야! 다 같이 두 손 들어주세요. 할렐루야! 한번 영접기도 따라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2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권세를 주십니다. 1분이니까 이 기도를 따라해 주세요. 한번 따라하세요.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손 드세요. 손 드세요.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하세요.
아멘.
구원받은 것을 축하합니다.
아멘.
그 사형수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울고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복음이 들어가서는 회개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사람이 바꿔지는 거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왜 복음이 증거하냐? 요한복음 15장 8절에는 너희가 가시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이 한 사람만 전도해도 하늘에는 엄청난 상급이 있는 거예요.
아멘.
박영규 목사님이 천국에 갔더니 거기에 천국에 가보니까 한 사람만 전도해도 그 여의도 육상 빌보다 더 큰 빌딩이 지어지더라는 겁니다. 자기 집이 지어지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전도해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상급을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신 것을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그러면 어떻게 전도할 것인가? 디모데후서 4장 2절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아멘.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견책하며 권하라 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전도는 쉽습니다. 왜 쉽냐? 마태복음 10장 19절로 20절에 보니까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무슨 말할 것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신 자가 너희 아버지요 성령이시니라.
아멘.
여러분은 성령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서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광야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이 잠시 왔다가 지나는 나그네의 길입니다. 며칠 전에 저 일산에 있는 한 요양원을 갔었습니다. 그 요양원에 97살 먹은 할머니가 계셨어요. 연고가 없었습니다, 그분은. 그런데 몸이 이제 가실 날이 돼서 병원으로 이송을 했는데 돌아가셨어. 그래서 저희가 가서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여러분, 이제 사람이 이렇게 천년 만년 살 것 같아도 여러분, 이 땅은 100년이 100살을 넘어서 사는 사람이 각기 드문 거예요. 우리 인생이 무엇이다?